마플 확통 84번 기출. 남자 4명이 있고 여자가 2명 있는데 가조건과 나조건에 따라서 이제 배열을 하는 문제예요. 가조건은 같은 성별끼리 2명씩 조를 짠대. 그러니까 남남, 남남, 여여가 되겠지. 그 다음에 그 조를 앉히는데 그 다른 두 개의 조 사이에는 반드시 빈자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럼 상황을 생각해 볼게. 일단 조를 짠다고 해서 조부터 한번 짜보자. 근데 여자는 2명밖에 없기 때문에 걔는 한 가지밖에 안 생겨. 여자 둘, 둘 있는, 여자 하나 하나 있는 경우. 그다음에 남자가 4명이니까 조를 짤 때, 그치, 4C2, 2C인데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2팩분의 1 해주고, 남자로 조를 짜고 여자로 조를 짜는 경우가 세 가지가 탄생을 하지. 그러면 이제 그 세 가지 조, 세 조에 대해서 이게 조야. 어떻게 앉히냐면 일단은 빈자리부터 먼저 만들어. 빈자리도 그치, 자리를 취급하면 돼. 사람 취급하면 되는 거야. 근데 빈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다 똑같아. 빈자리는 구분이 안 가잖아. 그래서 잠깐 일단 요거 빼놓고 생각을 하면 빈자리부터 배열을 하는데 빈자리를 배열하는 방법은 그쵸, 한 가지밖에 없죠. 어디가 어디다 놔도 상관이 없는 거야. 한 가지. 빈자리를 먼저 배치하는 방법은 한 가지. 이 자리가 구분이 없기 때문에 원순열도 아니고 한 가지입니다. 그리고 빈자리를 배치한 다음에 그 사이사이 사이에 애들을 앉히면 되는데 문제는 빈자리가 구분이 안 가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가 무슨 순열 되는 거야? 그렇죠. 원순열 되는 겁니다. 세 개의 조기 때문에 원순열이니까 2팩토리얼 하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앉혔어. 여기다 이렇게 앉혔어. 그럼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지. 각각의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처음에 조를 짜는 경우가 세 가지고 빈자리 배치하는 경우가 한 가지고 그 빈자리를 냅두고 그 세 군데에 앉는 경우가 원순열이기 때문에 2팩토리얼이고 각각의 자리에 앉아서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 다 곱하면 48가지입니다.